비례식 활용하기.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네모의 값을 구해볼게요. 첫 번째 문제는 사과 6개에 9,000원일 때 27,000원으로 살 수 있는 사과의 수 구하기입니다. 먼저 구하려는 사과의 수를 네모로 놓습니다. 6개에 9,000원을 비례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6대 9,000이고 몇 개를 사면 27,000원인지를 비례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네모 대 27,000입니다. 비례식을 세어보면 6대 9,000은 네모 대 27,000입니다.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네모의 값을 구해보면 6 곱하기 27,000은 9,000 곱하기 네모와 같고 9,000 곱하기 네모는 16만 2천이고 네모는 18입니다. 따라서 27,000원으로 살 수 있는 사과는 3개입니다. 두 번째 문제는 밑변과 높이의 비가 3대 4인 삼각형이 12cm일 때 높이 구하기입니다. 먼저 구하려는 높이를 네모로 놓습니다. 비례식을 세어보면 3대 4는 12대 네모입니다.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네모의 값을 구해보면 3 곱하기 네모는 4 곱하기 12와 같고 3 곱하기 네모는 48이므로 네모는 16입니다. 따라서 삼각형의 높이는 16cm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비례식의 성질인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는 것을 이용해서 네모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